안녕하세요, 마이맘입니다. 저희 아들이 고딩이 되고 나서는 아침에는 누룽지를 먹고 가고 저녁은 딱 4번만 먹거든요. 월화목금, 수요일은 바로 학원에 가서 저녁을 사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딱 4번의 <laughs> 저녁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물론 주말에는 외식도 하고 뭐 다른 것도 준비하고 하는데 남편도 늦게 오고 아들도 안 오고 해가지고 저녁 딱 4번만 차립니다. 그래서 4번의 저녁 식사를 오늘 준비해봤어요. 제일 처음에는 이제 냉장식품 모여있는 건데요. 제가 메뉴를 이거만 딱 봐도 아시겠죠? 저희 아들이 엄청난 샤브샤브 매니아예요. 물론 야채는 안 먹고 저희 아들이 먹는 건 고기하고 이거 치즈 떡볶이 떡 이거만 먹거든요. 저는 이 샤브샤브 채소 모듬 자주 사는데요. 야채도 여러 가지 적당하게 들어있고 버섯류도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샤브샤브 할 때마다 요거 사는 것 같아요. 특히 야채를 많이 먹지 않는 저희 가족에게는 딱 적당한 양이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사면은 꼭 남아서 버리게 되는데 이거는 한 끼에 다 소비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치즈 떡볶이 떡은 여러 가지를 파는데 저희 아들은 꼭 이 풀무원 게 제일 맛있다고 해요. 제가 임실 치즈도 사보고 했는데 아우 입맛이 예민해 진짜. 꼭 이거로 사달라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잘라진 부추를 샀는데 여러분 이 부추가 한 단이 되게 양이 많잖아요. 이거 냉장고에 넣었다가 안 먹고 물 대면 진짜 이상한 냄새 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저는 요 소용량 부추를 자주 사고요. 요거는 이제 마파두부 해 먹으려고 샀어요. 마파두부 한 번 해 먹을 때 이걸 한 몰로통가 두 몰로통가 넣고 또 하나는 예비로, 요거는 이제 된장찌개 해 먹거나 두부조림, 두부구이 해 먹을 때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집에 상비 두부를 한 두 모씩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리 한 번 해 먹을 거 사고 추가로 하나 더 사고 해서 이렇게 두부를 좀 많이 샀어요. 컬리에서 먹어본 두부 중에는 두 번째로 괜찮은 두부인 것 같아가지고 요거 종종 사 먹고요. 원래 더 좋아하는 두부는 제주 마른 두부라고 있는데 그게 좀 더 딱딱하고 단단한 두부거든요. 근데 그거는 제가 장을 볼 때 품절이더라고요. 자주 품절이어가지고 이제 그거 품절일 때는 요거 사 먹고 또 맛있는 두부가 세일할 때 있으면 <laughs> 세일하는 두부 사 먹고 이러는데 주로 이 청해 토종 두부 많이 사 먹어요. 마파두부 재료가 또 나왔네요. 이거 다진 돼지고기 넣어가지고 마파두부 하면 맛있거든요. 집에 항상 그 마파두부에 넣는 두반장이랑 굴소스는 구비되어 있으니까 돼지고기, 부추, 두부만 사면은 맛있게 해먹을 수 있거든요. 아, 그리고 양파 없는 집 없잖아요. 양파까지 넣으면 아주 간단하게 한 그릇 음식 먹을 수 있고 뭐 고기, 채소, 탄수화물 다 골고루 먹을 수 있어요. 메뉴 떡볶이입니다. 저희 아들이 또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해요. 한때는 떡볶이에 있는 라면 사리만 먹더니 요즘은 떡만 먹어서 이렇게 두 봉지 넣어서 끓일 때도 많거든요. 근데 이 떡볶이는 냉장 제품이기도 하고 또 유명 맛집에서 이렇게 냉동으로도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는 야채가 이렇게 조금 들어있어가지고 집에서 라면 사리를 추가하면 더 맛있는 떡볶이, 더 푸짐한 떡볶이를 먹을 수 있거든요. 저희 아들이 좋아하는 순두부.
저도 어릴 때 순두부찌개 되게 좋아해가지고 대학 다닐 때 학교 뒤에 있는 식당에서 3,500원 주고 순두부찌개 진짜 많이 사 먹었었거든요. 근데 저희 아들도 제 아들이라 그런지 순두부찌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순두부찌개가 은근 집에서 맛내기가 어려워요. 그럴 때 구세주처럼 나타나는 게 바로 이 다담 바지락 순두부찌개 양념인데요. 요거 하나 넣고 요거 하나 넣고 그리고 샤브샤브 해먹고 남겨놓은 고기 좀 넣고 하면은 고기 순두부찌개가 돼가지고 제가 아들한테 자주 끓여주거든요. 이제 나머지는 간식들인데 요즘 대저 토마토 철이잖아요. 어머, 오늘은 진짜 퍼른 토마토가 왔네. 토마토 철이라 또 토마토 좋아하는 아들을 위한 간식으로 샀습니다. 밤에 학원 다녀오거나 과외 끝나면 꼭 간식을 먹고 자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좀 속에 부대끼지 않는 토마토 같은 것도 괜찮고 과일류 주면은 좋아하더라고요. 이번에 포션 버터 샀고요. 10g짜리 20개가 들어있는 버터 포장이에요. 개봉해 놓으면은 보관하기 어려움이 있는데 요건 이렇게 소포장돼 있어가지고 사용하기 편해요. 계란볶음밥 할 때나 식빵 구워 먹을 때 아주 딱입니다. 저희 아들 필수품 우유, 또 아침 식사로 시리얼을 종종 먹기 때문에 우유도 집에다 항상 구비해 놓고 있어요. 요즘 마켓컬리에 적립제외 상품이 되게 많이 늘었더라고요. 우유 같은 거는 이제 적립 제외로 바뀌어가지고 장 볼 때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. 아, 저 적립금 진짜 한때 100만 원 찍었다가 지금 좀 써가지고 80만 원대거든요. 조만간 뭐 큰 거 하나 사려고 적립금 좀 모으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처음밤은 진짜 오랜만에 샀는데요. 이 처음밤, 밤이 처음 나오는 시절에 저희가 이 군밤을 하루에 막 두 봉지, 세 봉지씩 먹었거든요. 저희 가족이. 엄청 좋아하는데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밤이 끝물이라서 마지막으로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마지막은 이 마켓컬리 브랜드인데요. 콜린스 다이닝에서 나오는 도미솥밥 키트를 사봤어요. 이 신제품인데 평이 아주 좋더라고요. 토요일에 리니가 학원 가서 아침은 집에서 먹고 점심 저녁은 사 먹고 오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남편이랑 오늘 둘이서 오붓하게 해 먹으려고 준비했어요. 아, 이거 쉽게 뿌려 먹는 김자반. 요거는 제가 집에서 오뚜기 들기름 막국수 종종 해 먹는데 그 김가루가 좀 모자라가지고 추가해서 먹으려고 제 걸로 산 거예요. 요 김자반이 이렇게 뭉쳐지지 않고 포슬포슬하고 또 아주 얇게 돼 있어가지고 저는 요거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아, 이거는 추가된 메뉴다. 저희 아들이 요즘 매일 먹고 가는 누룽지인데요. 일주일치 5개 샀거든요. 요거 딱 반팩 끓여가지고 먹으면 아침 식사 되고요. 반팩은 아들이 먹고 반팩은 남편이 먹고 출근해요. 그래서 요 5개 사면은 딱 일주일 5일치 평일 먹을 수 있어요. 리니가 엄마 이 누룽지가 최고야. 다른 누룽지 사지 말아줘. 이렇게 부탁해가지고 제가 뭐 다른 여러 브랜드 거 사봤지만 요 브랜드에 정착을 해서 요거 자주 사고 있어요. 함께 할 때 라면 사리 빠지면 심심하잖아요. 근데 이 라면 사리가 또 집에 없으면 굉장히 아쉬워요. 라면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요 사리면을 구비해놓고 사리면을 넣어서 끓여 먹는 게 훨씬 경제적이고 오뚜기 사리면은 맛도 있습니다. 그리고 샤브샤브 할 때는 요 샤브샤브 육수 담백한 맛을 저는 애용하고 있는데요. 이 샘표거 한번 사봤는데 괜찮아가지고 이것도 한 10번 정도 사 먹은 것 같아요. 이거 한 봉지에 물을 2리터 정도 넣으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보다 좀 추가해가지고 조금 싱겁게 해서 먹고 있어요. 이 컵 시리얼은 처음 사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아담하네요. 거의 컵누들 사이즈인데 저는 이거 그림만 보고 큰 사발면 정도 되는 줄 알고 샀거든요. 아, 이거 우리 아들 먹기에는 너무 한입거리다.
토요일 아침에는 시리얼도 많이 먹고 가거든요. 근데 맨날 오레오 오즈만 먹어서 지겨울까봐 이제 좀 새로운 거 사주려고 요거 두 개 사서 먹어보려 했는데 이거는 거의 그냥 부어서 마시겠는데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제 걸로 산 머리끈. 여러분 머리끈의 비밀 아시죠? 머리끈은 항상 사도 사도 없어지는 거. 지금 여기도 하나 걸고 있지만 이거 살 때도 3개였었는데 지금 다 어디 가고 이거 하나만 남았거든요. 마켓컬리에서 공산품 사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저희 아들 떡볶이 담아주려고 산 그릇인데요. 도보권에 폴라이톰 스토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종종 여기 가서 소품도 구경하고 사고 이러는데 요게 세일을 하는 거예요. 제가 요 그릇 몇 개 갖고 있거든요. 근데 좀 추가로 몇 개 더 살까 하고 있는데 요 세트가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요 이절 접시는 갖고 있지만 뭐 삶은 계란 먹을 때나 이렇게 간식 플러스 소스, 고구마 플러스 뭐 브로콜리 이렇게 놓고 먹기 되게 좋고, 이렇게 이거는 처음 사고 놓은 접시고요. 네모 접시도 필요하고 분식 먹을 때 있으면 좋거든요. 그리고 조그만 볼, 이거 앞접시로 사용해도 되고요. 헉! 떡볶이 담을 때 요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거 때문에 사심 구매를 했습니다. 마블 시리즈 그릇인데요. 이제 옛날 분식집 그릇인데 초록색 많이 하는데 요 커피 우유 색깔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하고 또 튀김 같은 거 담을 때 쓸 큰 접시 이렇게 해가지고 세일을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마지막 박스입니다. 하나만 살라 그랬는데 왜 두 개 들어있죠? 아, 이거 진짜 모르고 두 개 샀네? 여기 안에 깻잎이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꼭 하나 사려고 했었는데 이게 두 개나 들어있네. 그리고 이거는 저의 다이어트식을 위한 생선인데요. 생선 필레인데 이거는 이제 연어 구워 먹을 수 있고요. 저 혼자 점심 먹을 때 먹으려고 샀고, 요거는 아마 대구일 거예요. 냉동 은대구인데 요게 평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 생선을 제가 점심 때 혼자 있을 때 먹으려고 사봤어요. 그리고 대망의 샤브샤브 고기입니다. 제가 샤브샤브 고기를 두 가지를 샀는데요. 저희는 원래 이 설성 목장에 무항생제 한우 목심을 많이 사 먹어요. 이렇게 가지런하게 냉동으로 잘 썰려 있고 또 금방 해동도 되고 끓여 먹어보면 맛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주로 사 먹었었는데 여기 보니까 한우 등심 샤브샤브용 고기가 있는 거예요. 이게 부위에 따라서 조금 가격도 차이 나고 맛도 차이가 있잖아요. 한우 등심은 동그랗게 말려있지 않고 이렇게 평평하게 썰어가지고 담아있네요. 그래서 요거 맛 괜찮으면 다음에 요거로 사 먹어볼까 하고 한 박스는 요거, 그리고 두 개는 설성 목장 걸로 사봤어요. 저희 가족이 요 샤브샤브는 1인당 1박스 정도 먹거든요. 그리고 리니가 훨씬 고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고기를 많이 사놔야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아들이 평일에 집에서 4번만 밥을 먹기 때문에 좀 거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진짜 아들이 좋아하는 메뉴로만 준비를 해봤어요. 근데 제가 이거 장 보고 나서 아들한테 들었는데요. 다음 주부터 야자해가지고 저녁도 집에서 안 먹는데요. 석식 학교에서 먹고 온다고 합니다.
세 박스나 샀는데 뭐 이래저래 잘 먹고 이번 주말에 많이 <laughs> 먹여야겠어요. 제가 이렇게 장 보는데 조금 아들이랑 소통이 안 돼서 실수했지만 저희들 푸짐하게 잘해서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 피곤해서 진짜 밥 잘 먹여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진짜 고등학생 어머니도 존경하고요. 저도 앞으로 고등맘으로서 열심히 살아볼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저는 냉장고 정리하러 가야겠어요.